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터럭 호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털이라 이 말이죠. 자, 여기 보시면 높을고 높다라는 뜻의 고자의 좀 변형된 모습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털, 터럭 모자가 있습니다. 털 모자가 있죠. 자, 그러면 높을 고자를 왜 썼을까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단순히 고, 호 이런 의미다 이렇게 보통 해석을 하죠. 자, 그렇지만 성경에 보면 높으신 분이 있다. 지극히 높으신 분이 계신다. 그분의 털이 있다. 그 털이 뭐냐? 양털과 같다. 그걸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자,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봐주시면 쉽게 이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머리털이 깨끗한 양의 털과 같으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계셨다. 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계셨다. 그분의 털은, 머리털은 깨끗한 양털과 같았다. 그래서 고자가 있어야 됩니다. 지극히 높으신 분의 머리털이 있는데 그분이 털이 있다. 그분의 털은 깨끗한 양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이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삼손이 머리털이 깎이는 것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과 같은 사사와 같으신 분이 머리털이 깎임으로써 오실 분이 털 깎는 양으로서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과 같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분이 하늘에 오르셔서 양털과 같은 흰 머리털을 가지시는 분이 된다. 지극히 높은 곳에 올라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고자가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지극히 높으신, 그 높게 계신 분의 머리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이 글자가. 자, 머리털이 지극히 깨끗한 양의 털과 같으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과 높은 하늘의 북방 시온산에서 함께 계시던 이스라엘 왕이 계셨는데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분이 사사로 오셔가지고 죽으셨다는 거죠. 이분이 왕이라는 거죠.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 낮은 자기 땅에 오셨습니다. 자, 그래서 밧단 아람에서 높은 곳, 높은 땅이라는 뜻이죠. 75세에 머리가 허옇게 된 아브라함이 열국의 아버지, 존귀한 아버지가 이 땅에 오셨다는. 자, 머리털이 흰 분 사람이 옴으로써 양의 털과 같은 하나님이 영존하신 아버지가 어린 아이로서 온다 그랬죠. 이사야 9장에. 자, 아이와 같으신 분은 오는데 이 사람은 머리털이 흰 양털과 같으신 분이 이 땅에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밧단 아람에서 그 아버지 본토 아비 집을 떠나서 우르에서 떠나가지고 이래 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명령을 따라서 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양의 어린 양과 같으신 분이, 그렇지만 그분은 우리의 존귀한 아버지이신 분이 이 땅에 오신다는 거죠. 예루살렘 북쪽 골고다 언덕에서 머리털보다 많은 대적들이, 자, 흑토자 진흙과 같은 사람들이 머리털보다 많았다는, 이 존귀하시고 높으신 높은 땅에 높은 곳에 오신 이 왕을 그 사람들이 수족을 찔러서 십자가에 달았다는 거죠. 십자가에 수족을 찔러 포악한 손으로 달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악을 예수님께 담당시키셨습니다. 죄악이 날 덮침으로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낙심하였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이 덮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적들이 성전을 3일 만에 짓는 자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 왕이면 내려와서 보고 믿게 하라. 네가 찬송받으실 하나님의 아들이냐 하면서 조롱을 하는 거죠. 간사하다는 뜻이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서 도수장에 끌려가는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과 같이 욕을 받으시되 욕하지 아니하시고 공의의 하나님께 심판을 부탁하신 분이 되셨습니다. 자, 높은 곳에서 오신 분이 있으셨는데 이분은 왕이신데 털 깎이는 양처럼 되셨다라는 거죠. 그분의 머리털은 흰 양털과 같으신 분이었다는 거죠. 자, 이해가 이제 되십니까? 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임하시는 성막의 조각목에 달린 10폭의 휘장처럼 되셨고 11폭의 염소털로 된 성막의 덮개처럼 되셨다. 자, 염소털, 자기 그분이 아사셀과 같이 염소털, 또 염소가 또 이렇게 양과 같이 제물이 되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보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의 눈 염소떼 같구나. 길르앗은 낙타봉이란 뜻입니다. 자, 그것은 시온산과 감람산을 상징한 낙타봉 모양이죠. 그렇게 해서 시온산에 어떻게 됩니까? 제물이 되는 거죠. 똑같은 것이 어디 있습니까? 세겜이죠. 세겜에 어떻게 합니까? 예, 에발산과 그리심산이 있죠. 에발산에서 양이 제사를 지내게 되고 거기서 저주를 받게 되는 거죠. 네 입술은 홍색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다. 자, 이분이 죽으시면서 높으신 하나님 임하실 때 부르짖었다는 거. 어둠이 덮을 때에, 어둠이 장막처럼 덮을 때에 부르짖었다는 거죠. 털 깎이는 어린 양이라는 거죠. 자, 해가 빛을 꺼 어둠이 온 땅에 덮을 때에 숨는 곳으로 삼을 때에 하나님이 임재하셨습니다. 물의 허공과 빽빽한 구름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깊은 물에 그분이 잠겼다는 거. 우리 대신 그분이 물의 심판을 받으셨다는 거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얼굴을 숨기지 마십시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높은 곳에서 하나님이 지극히 높은 곳에 계신 분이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셨을 때 어둠이 덮을 때에 아버지 오른손으로 깊은 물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그것이 소산인 곡조가 되고 바다를, 그 성전의 바다를 의미합니다. 그 높고 넓은 곳에서 나를 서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의 장막에 숨겨 주십시오. 그 대적과의 말다툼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머리털이 밀린 삼손이 어떡합니까? 머리털이 자라면서 어떻게 됩니까? 대적의 집을 무너뜨리게 손을 밀어가지고 기둥을 밀어서 대적의 집을 무너뜨리고 대적을 멸하여 백성을 구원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 죽으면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간구를 하는 거죠. 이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에서 투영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 어떻게 됩니까? 높은 하늘에 오르시어 오른손으로 구원을 받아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어떻게 하면 오른손으로 구원을 받아서, 여기 손숫자가 보이죠? 모자에는 손숫자가 들어갑니다. 자, 그때 높은 하늘에 오르시어 터가 높고 아름다운 북방 시온산의 천하의 왕이 되셨습니다. 머리의 털의 희기가 양털 같고 눈 같은 분이 되셨습니다. 어린 양이 되죠. 일찍 죽임을 당한 어린 양처럼 되셨다. 자, 이 모습이 어떡합니까? 다니엘서 7장을 봐주세요. 자, 예수, 그 하나님의 모습이 <clears throat> 흰 양, 깨끗한 양털과 같다고 그랬죠. 그런데 인자 같으신 분이 구름을 타고 오셨을 때 그 모습도 계시록엔 똑같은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 두 분이 같은 하나님 아버지라는 거죠. 하나님의 아버지와 하나님의 아들이 똑같은 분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가 소산인 곡조로 지극히 높으신 왕을 노래합니다. 그때 그 시편 기자의 소산인 곡조가 뭐랬습니까? 깊은 물에 잠긴 백합화라 그랬죠. 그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가 되는 것입니다. 혀가 서기강의 붓끝과 같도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붓, 붓끝 이런 뜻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그분의 털의 모양이 흰 양털과 같다. 그렇게 털 깎는 자 앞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는 어린 양이시다 라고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터럭 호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